문형배 재판관에 대해서 이재명 대표와 친분이 있다, 헐뜯기에 열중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정형식 재판관 사법연수원 17기인데 권성동 원내대표와 동기입니다.
권성동 원내대표가 이 모든 불공정 재판의 배후에는 민주당과 우리법 연구회 출신 법관의 정치 사법 카르텔이 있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본인의 강원랜드 채용비리 사건 1심 재판에서 무죄를 선고한 판사, 우리법 연구회 출신인 거 잘 알고 계시죠? 그 판결이 있은 직후에 권 대표는 공정한 판단을 내려준 데 경의를 표한다 라고까지 말했습니다. 한 입으로 그때 우리법 연구회는 경의를 표할 대상이고 지금의 우리법 연구회는 비난의 대상이 된다면 누가 납득을 하겠습니까?
탄핵 소추 발의가 의결되기 직전에 처형을 장관급인 진실화해위원장으로도 임명을 했습니다. 탄핵 재판에 영향을 미칠 의도다라고 쉽게 추론을 할 수 있습니다. 그야말로 내로남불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